조용히 소리가 나고 있을 텐데요. 얘는 <clears throat> 어디 건지, 아, 엠지텍 락클래식 Q 칠십칠입니다. <clears throat> 음악을 미리 틀어놓은 거라.
서로의 손을 잡아줘. Number three, baby. 내 손 꽉 잡아야 해. 조금 더 힘을 내봐.
예. 이게 지금 아까 이제 최대 올렸을 때 최대까지는 아니었는데 보면은 이제 소리가 상당히 크고요. 이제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좀 가벼운 편은 아니고 좀 무거운 편이고요. 이게 배터리가 어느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하여간 그래서 소리는 제가 볼 때 적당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뭐 제가 이제 이쪽으로 평가하기에는 그렇게 제가 잘 듣는 귀가 아니라서 일단은 이 정도 뭐 음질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봤듯이 소리도 되게 커져요. 그러니까 이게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전원 버튼하고 이제 억스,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. 지금은 블루투스 저기 막 연동해 놓은 거고요. 저기 저 뭐지 미박스 포 해서 이제 연동을 해놨어요. 음악을 틀어놓은 거고, 이렇게 버튼은 많은데 사실 거의 안 써요. 이제 뭐 다른 거 거의 다 이제 전화기랑 연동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굳이 버튼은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음, 일단은 이게 배터리로 이제 되긴 한데 이게 그 뭐야 전원 관리가 그렇게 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연결을 해놓고 실제로 이제 음악 안 켜고 그러니까 뭐 컴퓨터를 꺼놓는다거나 이제 전원을 켜놓은 상태에서 이제 그냥 놔두면은 하루 정도 가나? 이따가 이제 그 저기 전원 떨어졌다고. 근데 보통 이제 다른 애들은 그럼 알아서 자, 저도 그 전원 관리 하거든요. 전원을 끈다거나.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다음날 이제 배터리 없다고 나와요. 근데 이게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배터리가 없을 만큼 이제 배터리가 적은 애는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. 이 배터리가 꽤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 무게를 보면 의외로 하루밖에 못 버텨요. 그래가지고 전원을 꺼주던가 아니면은 이게 충전 케이블 연결을 해줘야 돼요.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쉬웠어요. 그래가지고 쓸 때만 켜놓은 형태로 가고 있고요. 저는 근데 스피커가 많은 편이라서 자주 쓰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음, 뭐 갑자기 필요하게 생겨가지고 일단 사긴 했고요. 좀 아쉬움은 있어요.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이거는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아쉬움은 아니고 제가 이런 스피커를 쓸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다? 이제 그런 생각은 들어요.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제 손잡이가 있어서요. 뭐 이거 들고 다니면서 음악 듣는 사람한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 뭐 외국 영화 같은 데 보면 뭐 라디오 같은 거 들고 다니고 이제 그러긴 하던데, 일단 저는 그런 일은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고정해 놓고 있으니까 보통 이제 이렇게 이렇게 써요.
그리고 또 마찬가지인 게 이게 혼자서 아니면 뭐 단독주택 이렇게 살지 않으면은 이제 볼륨을 많이 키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좀 조그맣게 틀어놓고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그때 얼마였더라? 일단 십만 원은 안 줬고 한 팔, 구만 원 줬었나? 근데 저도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. 근데 이게 그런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얘가 보통 이런 애들이 싱글 채널인데 이게 어쨌든 보통은 이제 듀얼 채널까지는 이제 나오죠. 스테레오로 나오잖아요. 그게 한 곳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게 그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 제품만의 문제는 아니고 전체적으로 블루투스 스피커들이 다 그러니까요. 그냥 소리 크고 뭐 이게 제가 뭐 평론할 수는 없을, 뭐 이게 뭐 저음이 좋다 뭐 중 뭐 그런 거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 정도 음질이면 저는 좀 만족하는 편이고요. 이 배터리 만약에 그냥 계속 틀어놓는다면은 배터리 뭐 하루 이틀 가는 거 이거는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이게 전원 관리 안 되는 점, 그러니까 이제 연결 끊어졌는데 전원 아, 그 뭐야 이거 전, 절전 모드로 안 들어간다거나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이제 다른 뭐 버튼들이나 뭐 이런 건 굳이 써보지는 않았고요. 그래서 그냥 이 다른 애들하고 비교할 만한, 아 전에 그 샤오미 스피커는 써봤는데 그거 너무 후져가지고 그런 거에 비교 뭐 할 만한 그 레벨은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일단은 적당한 기기이지 않을까. 근데 이제 이거를 어디다 놓고 쓸지 용도는 좀 생각을 하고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